자, 친절한 형제들의 전문가 허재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어저께도 해외 선물 시장에 큰 변화의 바람이 있었죠. 자, 월요일에, 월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시장 움직임이 상당히 활발하게 보여졌었습니다. 자, 달러는 계속 up and down을 계속 다 반복해 가면서 뭐 시장을 흔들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오늘 장 초반부터 또 오일이 급등하고 또 주가 선물들이 다시 반등하는 이런 급등하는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자, 여기에 따른 원인 분석과 그리고 오늘 있을 시장 움직임에 대한 예측 잡아볼 수 있도록 하죠. 자, 오늘은 이천십팔 년 사월 십일 현재 시간 오후 다섯 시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오늘 공개될 경제지표 일정 같이 잡아보죠. 자, 오늘은, 어, 보시면은 좀 경제지표 많습니다. 먼저 아홉 시 반에 미국의 생산자 물가지수가 공개가 되고요. 그리고 또 핵심 생산자 물가지수가 동시간대에 발표가 됩니다. 자, 아홉 시 오십오 분에 레드북이 발표되는데 레드북, 레드북은 후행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뭐 이렇게 염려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어, 미국이 지금 연준이 생산자 물가지수를 가장 크게 중요하게 본다고 말씀드렸죠. 자, 물가지수 한 차례 또 시장을 움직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넘어가시면은 오늘 에이피아이 주간 원유 재고가 공개가 됩니다. 오늘 내일 새벽에 다섯 시 반에 공개가 되는데, 자, 또 내일 공개될 원유 재고 지표에 따라서 지금 현재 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이 유가의 방향성이 또 바뀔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공개될 이 에이피아이 주간 원유 재고 지표도 내일 발표될 원유 재고 지표를 먼저 사전에 좀 어떤 수치가 나올지 엿볼 수 있다는 점을 따져봤을 때 음, 좀 중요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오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일 같은 경우에는 오십, 육십이 달러에서 급등하는 모습 보이면 현재 육십사 점 삼공 달러까지 상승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역시나 아직까지는 뭐 매수추세선 이탈 십사 리 이탈하지 못한 채 다시 상승 반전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유가가 이렇게 상승한 이유 뒤에는 그 이번 오늘 시, 오늘 시진핑 주석의 그 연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시진핑 연, 시진핑 주석은 어, 중국 내의 무역을 공개하겠다, 오픈하겠다라는 식의 발언을 했었죠. 자, 그러면서 이제까지는 수출에만 주력을 쏟았던 중국이 그 어마어마한 인구들로 의해서 그 수요, 발생한 수요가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엄, 엄청나게 큰, 세계에서 가장 큰 시장이라고 봐도, 아, 봐도 좋을 만큼, 어, 중국에는 이 인구와 거기에 따른 또 수요가 같이 동반됩니다. 자, 이 거대한 시장을 이제 오픈하겠다. 한마디로 수입도 같이 동반하겠다. 이제까지 뭐 자체적으로 자체적으로 생산해서 수출만 좀 주력했다고 한다면은 이제는 수입도 수입도 같이 병행하겠다. 한마디로 좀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과의 이 있었던 이 미국과 중국의 이 우려, 무역 전쟁에 대한 우려감을 완화시키는 그런 발언들을 해주었죠. 자, 거기에 따라서 미국, 중국의 시장이 개방됨에 따라서 유가의 수요가 급증할 것이라는 그 시장 예상 속에서 상승한 모습입니다. 자, 역시나 매수추에서는 이탈하지 못한 채 육십이 달러에서 반등한 것이기도 하고요. 자, 유가는 뭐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지금 현재 육십이 달러 지지선을 반등했을 때 무난하게 육십오 점 오공 달러까지의 상승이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육십오 점 오공 달러에서는 기술적인 눌림이 다시 진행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실질적으로 수요가 많이 대폭 는다고 하더라도 아직까지 생산량 동향으로 따져봤을 때 아직 육십오 달러를 넘길 만한 시황적 그, 아, 생산량이 감소되지는 않았다라고 판단이 드는 부분입니다. 자, 오히려 이 고점에서의 고점에서 차익 실현 매도 매물에, 매도 매물에 의한 하락으로 인해서 다시 하락 반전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쉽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매수를 들어갔어요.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매수 들어가가지고 일정 수, 일정 구간까지 올라왔어요. 그리고 대마디까지 올라왔습니다. 과거에 이 육십오 점 오공 달러 돌파하지 못하고 하락했는데 또다시 한 차례 육십오 점 오공 달러 돌파하지 못하고 또 하락했습니다. 자, 저점에서 반등한, 반등하는 중이지만 다시 육십오 점 오공 달러까지 올라왔을 때 이게 돌파될 것이라고 여러분들이 단언할 수 있을까요? 없죠. 오히려 육십오 점 오공 달러 강한 저항선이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무게를 두는 쪽이 맞습니다. 자, 그러한 시장 심리에 의한 기술적인 눌림으로 다시 하락 반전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번 주 수요일날 내일, 내일 또 원유재고 지표가 발표되면서 또 미국의 생산량 동향이 어떤 식으로 또 바뀔지는 아직까지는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오늘 에이피아이, 오늘 새벽에 공개되는 에이피아이 주간 원유재고 지표로 조금은 엿볼 수는 있겠지만 확실하게 재고량이 줄어들었다, 생산량이 줄어들었다, 생산량이 늘어났다라고 판단하기 시기적으로 일러요. 다만, 다만, 자, 어떤 결과가 나오던 간에 이 육십오 점 오공 달러를 쉽사리 돌파 못할 것은 사실이고요. 오히려 기술적인 눌림으로 인한 하락 반전이 기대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시장은 어찌됐든 간에 이 시장 심리에 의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시장 심리가 육십오 점 오공 달러에서는 매도로 전환될 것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금 보도록 하죠. 자, 금은 어저께 천이백사십일 라인까지 올라온 뒤 천이백사십일 라인에서 다시 눌림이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자, 천이백사십일 라인에서 매도 진입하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어디까지나 여기서 하락으로 인해서 다시 천삼백십오 라인까지 하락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자, 달러의 움직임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자, 달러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다시 한 차례 내리 눌렸습니다.
역시나 구십 점 오공 포인트와 팔십팔 점 오공 포인트의 이 박스권을 깨지 못한 채 다시 이 고점 박스권 마디에서 하락하고 있는 중이죠. 어, 봅시다. 그림 좀 자세, 자세, 그림을 다시 자세히 좀 그려드릴게요. 자, 자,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고점에서의 저항을 돌파하지 못한 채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어디까지나 오늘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 발표했던 바대로라면은 미국과 중국의 이 무역전쟁에 대한 우려감은 소폭 완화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어저께 제가 바-, 말씀드렸던 대로 제롬 파웰의 의장 연설에서 이러한 미국의 관세 인상에 대해서 관세 인상을 통해 물가지수가 오히려 다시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을 심어주었죠. 자, 물가지수가 상승하면 또 이걸 뭘 의미합니까? 금리가 조만간 또 인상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예고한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자, 이러한 모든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현재 달러가 상당히 저점이라는 부분들을 생각해 봤을 때 상당히 저점이죠. 자, 작년, 어, 작년 일월달 기준으로, 어, 백사 포인트였던 게 지금 현재 거의 한 이십 포인트 가까이, 어, 십오 포인트 가까이 떨어져 하락했으니까요. 어마어마한 하락을 보였습니다. 이 달러가 상당히 저점이란 부분들을 생각해 봤을 때 다시 추가적인 상승을 할 가능성은 아주 아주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대, 어, 최대 구십사 포인트, 더 나아가서 뭐 구십육 포인트까지도 상승이 기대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디까지나 달러가 상승한 모습 속에서 금은 추가적인 하락이 계속 유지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하락도 천삼백십오 라인까지 유지될 예정이니까요. 현재 천삼백사십일 라인에서 진입하신 분들은 그대로 홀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유로. 자, 유로도 역시나 어저께 달러가 한 차례 내려오면서 유로가 상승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아, 달러가 어디까지나 다시 상승 반전함에 따라서 통화상품도 매도 대응이 유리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지금 마리오 드라기 유럽 중앙은행의 총재인 마리오 드라기 총재는 이번 연례 보고서에서 유로존 경제가 물가 상승이 없이 성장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을 확신할 수 없다라고 발표하면서 이 테이퍼링, 양적 완화의 사이즈를 축소하는 것에 대한, 어, 아직까지는 좀 미루겠다라는 식의 성명을 발표했었죠. 자, 여기에 따라서 유로가 지금 현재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다라고 누저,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일 점 이공 라인까지 하락할 수 있다라는 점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미도 매수추세선 이탈한 상황입니다. 매수추세선 이탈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은 일 점 이공 라인까지 하락 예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매도 진입하시면은요, 일 점 이사 라인에서, 일 점 이사 라인에서 매도 진입이 아주 아주 유리한 상황입니다. 일 점 이사 라인 매도 진입 대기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에스앤피. 에스앤피도 다시 상승 반전하는 모습이죠. 중국의 이 입장에 따라서 다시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이천육백오십 라인 저항 돌파하지 못한 상황이지만요. 자, 이천육백오십 라인 돌파한 다음에 이천팔백 라인까지는 무난한 상승세가 유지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다만, 어, 아직까지 돌파하지 못한 상황 속에서, 어, 저점 매수하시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이천오백칠십오 라인에서 그대로 매수 진입 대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천육백오십 라인 돌파되면 적극적으로 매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아, 다음 엔화. 자, 엔화 수익 축하드립니다. 역시나 계속 지속적인 하락이 유지가 되고 있죠. 자, 구천삼백오십 라인 뚫었을 때 다시 재차 매도 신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는 여기서 구천사백오십 라인에서 매도 진입 중입니다. 매도, 추가 매도는요, 구천삼백오십 라인 뚫리면 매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천백오십 라인까지 추가적인 매도 대응하도록 하죠. 자, 항생 어마어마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계속 적으로 삼백, 삼만 구백 라인까지 상승 예정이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삼만 구백 라인 돌파되면은 다시 고점까지는 무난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미 이 하락에 대한 이 하락의 고점과 저점의 중심 가격까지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이 중심 가격이 삼만 구백 라인을 돌파한다면은 다시 고점 삼만 이천 라인까지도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중심값 저항이 돌파되면은 다시 재차 매수 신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돌파 신호 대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하도록 하죠. 자, 오일은 오히려 지금 상승하고 있지만 고점 매도하겠습니다. 육십오 점 오공 라인 매도 진입하시길 바라고요. 자, 금은요, 지금 현재 진입 중인 물량 그대로 홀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천삼백십오 라인까지 매도 대응하겠습니다. 자, 유로. 유로는요, 자, 지금 다시 일 점 이사 라인 매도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 점 이공 라인까지 매도 대응하겠습니다. 자, 에스앤피, 에스앤피 이천육백오십 라인 돌파되면 재차 매수 신호 드리도록 하고요. 이천팔백 라인까지 매수 대응. 자, 엔화도요, 구천삼백오십 라인 뚫었을 때 재차 매수, 매도 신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생은요, 구천, 아, 삼만 구백 라인 돌파되면은 매수 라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시장 포커스 나오는 여기까지.